무청의 그 끝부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총각김치에도 무청이라는 게 붙어 있어요, 원래는. 그래서 그거에 나중에 그거를 좀 말리다 보면 거기 그 잘라진 부분이. 안녕하세요. 비어 있는 책의 꾸미입니다. 오늘은 2022년 11월 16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268일째 필사를 하는 날입니다. 저는 박완서 작가의 에세이 모래알만한 진실이라도 이 책을 통째로 필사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265쪽 필사를 하게 됩니다. 잠시 후에 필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그 채널에 게시글 기능이 생겼더라고요. 그 커뮤니티 하는 방법 중에 이제 그 게시글을 쓰는 게 있었는데, 그게 원래는 구독자 수가 몇 명 이상이 돼야 되고 이런 게 있었는데, 그래서 저는 그냥 나중에 이게 1000명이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500명이었나 봐요. 그런데 지금 500명이 아니어도 게시글을 작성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된 걸로 나와서 소식을 이제부터는 그쪽으로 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신납니다. <laughs> 제가 좋은 소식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이제 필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0분간 필사를 할 거고요. 중간에 제가 몇 분이 남았는지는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제가 오늘 필사한 부분은 마음 붙일 곳이라는 제목으로 시작하는 에세이인데요. 박완서 작가님이 옛날 분이시잖아요. 그래서 이 옛날에 대한 이야기, 옛날이라는 말에 대한 거를 좀 풀어나가시는 그런 에세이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10분밖에 필사를 하지 못하니까 초입이기 때문에 본론으로 들어가지는 않았고 이제 어떻게 내가 옛날이라는 말을 쓰게 되고 그거에 대한 의미를 어떻게 가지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인데 제가 쓰다가 멈췄잖아요. 조금 남기고 1분 안 되게 조금 남기고 멈췄던 이유가 그 뒤가 너무 궁금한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 뒷부분을 좀 읽느라고 제가 그 시간이 지난 것도 모르고 읽다가 딱 올렸습니다. 이게 그 나이가 들면 우리가 그 꼰대라고 얘기하고 흔히 그러죠. 나 때는 말이야. <laughs> 그 말이 바로 옛날에는 말이야. 이런 말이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박완서 작가님이 그 채송화 꽃을 지나가다가 보고 그 채송화 꽃의 씨를 받는 장면이 지금 딱 나온 거였는데 그때 이제 딸이 옆에 있었는데 그랬던 거죠. 아니 엄마, 마당에 널린 게 채송화인데 왜 또 그거를 받아갖고 가요? 그랬더니 이제 박완서 작가님이 대답하신 게 뭐냐면, 야, 이건 옛날 채송화잖아. 보렴. 이렇게 하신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 딸이 이제 같이 간 일행한테 그런 말을 했대요. 우리 엄마는 아마 옛날이란 소리를 하루에도 20번은 더 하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했대요. 그래서 이제 그 옛날이라는 말을 박완서 작가님이 본인이 그렇게 쓰시는 거에 대해서 이제 쭉 풀어나간 거예요. 그런데 그 뒷부분이 되게 재미있네요. 재미있고, 이거는 제가 오늘 틈이 날 때 써야 되기 때문에 내일은 쓰는 부분이 아닐 것 같은데, 그 우거지라고 아시나요? 그 무청이 우거지인데, 무에 보면 우리는 지금 슈퍼에 가면 덩그런 하얀 무만 있습니다. 그런데 원래는 그 무에 무청이라는 게 딸려 있어요. 열무 비슷한 게 생긴 그 초록까지, 초록 잎이 길게 뻗은 게 있는데요. 그게 바로 무청이고, 그걸 말려서 이렇게 말렸다가 저장해서 다시 그거를 데쳐서 이제 끓여 먹는, 이게 이제 시래기라고 하는 그런 이제 나물도 되는 거고요. 그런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작가님이, 박완서 작가님이, 그런데 그 무청의 그 끝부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총각김치에도 무청이라는 게 붙어 있어요, 원래는. 그래서 그거에 나중에 그거를 좀 말리다 보면 거기 그 잘라진 부분이 물기가 제일 많기 때문에 거기에 사실은 이제 곰팡이가 펴요. 그러면 그거를 옛날 어른들, 제가 지금 말할 때 옛날 어른들이라고 했잖아요. 젊은 사람들은 그걸 안 먹는 게 더 많죠. 거의 안 먹을 거라고 저는 보는데, 그 이제 가운데 그 딱 무하고 그 무청이 끝나는 부분을 자를 때 그 부분인 거예요. 우리가 사과나 배나 이런 것들 끝에 자르면 이렇게 좀 동그랗게 잘라지는 부분처럼 그 부분에 이제 물이 많기 때문에 거기가 이제 곰팡이가 슬거든요. 그런데 옛날 어른들은 정말 그거를 다 닦아내는 거예요. 그리고 멸치 같은 거 몇 개 넣고 된장찌개 끓이시는 거예요. 근데 박완서 작가님이 그거를 너무 맛있게 드시는 거죠. 그래서 일하시는 아줌마 또 이제 흉을 볼 정도로, 아유 할머니는 우거지라면 치를 떨어요, 뭐 이런 식으로 흉을 본다고 쓰셨어요. 그런데 이제 그 곰팡이가 있는 그거를 닦고 닦고 닦으죠. 그리고 많이 헹구어요. 그런데 아무리 헹궈도 그 곰삭은 그 맛이 있거든요. 아무래도. 그리고 그걸 봤잖아요. 그게 곰팡이가 피었던 걸. 이거를 작가님은 곰삭은 시간의 맛, 절대로 인공적으로 만들 수 없는 맛, 아무하고도 나눌 수 없는 고독의 맛, 이렇게 쓰셨어요. 그래서 그거를, 그 보잘것없는 것을 포식하고 나면 슬프다고 쓰셨습니다. 그래서 이게 참, 젊은 사람들은 정말 이해하기 힘든 그런 모습일 것 같은데, 정말 이게 자기가 어렸을 때부터 봐왔고 엄마가 그렇게 하는 걸 봐왔고 할머니가 그렇게 하는 걸 봐왔고 그리고 자신도 이제 어른이 되고 나이가 들면서 그 맛이 그리워지고 그렇게 해서 계속 먹는 거죠. 내 자식은 안 먹지만. 그 하나에서 이제 이 작가님은 여러 생각을 하고 여러 감정을 느끼시는 거죠. 근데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 글에 굉장히 마음이 좀 이렇게 뭉클해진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게 있습니다. 이 마음을 조금은 알 것 같아서 좀 뭉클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거는 제가 오늘 필사가 끝나고 나서 오늘 중에 필사를 조금 더 할 거라서 내일은 그 다음을 이제 쓰게 될 것 같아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제가 그 게시글을 한번 보고 그쪽에다가 제가 지금 업로드를 못하고 있거든요. 그 병원에도 다녀야 되고 그래서 가족의 일로 인해서 병원도 다니고 막 일도 마무리하고 막 좀 한낮에 정신없이 그렇게 하루를 보내고 오거든요. 그래서 이 실시간으로 라이브 한 것을 편집을 해서 올리는 거를 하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며칠째. 그래서 그런 소식들을 좀 전하기에는 게시글이 좀 맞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게시글을 작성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하고 또 이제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창구가 되기는 할 것 같아요. 그 블로그에서 안부 게시판이나 우리가 그 인스타그램에서 댓글이나 이런 거랑 비슷할 거라고도 생각하는데 어쨌든 제가 그쪽을 통해서 소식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수요일인데 행복한 수요일이 되시고요. 건강도 잘 챙기시고요. 저는 내일 다시 필사를 하러 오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만나요. 안녕.